영광스러운 교회 워치만 니 5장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앞에서 우리는 창세기 2장의 여인이 바로 에베소서 5장의 여인이고 또한 계시록 12장의 여인임을 보았다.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여인을 보겠다. 바로 계시록 21장과 22장에 있는 여인이다. 계시록의 마지막 두 장과 창세기의 처음 세 장은 비록 그 사이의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지만 서로 일치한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여기 계시록에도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온다. 창세기에 생명나무가 있고 여기에도 생명나무가 있다. 창세기에서 강물이 에덴으로 흘러나오며 계시록에서도 생명 강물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온다. 창세기에 정금과 진주, 베델리엄과 각종 보석, 호마노가 있고 계시록에도 정금과 진주와 각종 보석이 있다. 창세기 2장에 아담과 아담의 아내인 하와가 있고 계시록 21장에도 어린 양이 있고 또한 어린 양의 아내가 있다. 이 어린 양의 아내가 바로 새 예루살렘이며 하나님은 이 여인에게서 영원한 목적을 이루신다. 창세기 3장에서 사람은 타락했고 따라서 사망, 질병, 고통, 저주가 들어왔다. 그러나 계시록 21장에 이를 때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거기에는 더 이상 사망이나 슬픔이나 애곡함이나 고통이 없다. 왜냐하면 이전 것은 모두 지나갔기 때문이다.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본다면 창세기 1장부터 3장과 계시록 21장, 22장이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볼 것이다. 그들은 시간의 영역의 두 끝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다. 우리는 4명의 여인을 보았다. 창세기 2장의 하와, 에베소서 5장의 아내, 즉 교회, 계시록 12장의 이상 중의 여인, 계시록 21장의 어린 양의 아내이다. 이 4명의 여인은 사실상 한 여인인데 다만 그녀의 역사가 4단계로 나뉘었을 뿐이다. 그녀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을 때에는 하와라고 불렸고 그녀가 땅에서 구속함을 받고 그리스도를 표현했을 때에는 교회라고 불렸다. 그녀가 큰 용에 의해 핍박을 받았을 때에는 하늘의 큰 이상 중의 여인이고 영원 미래 안에서 완전히 영광을 얻었을 때에는 바로 어린 양의 아내이다. 이 네 명의 여인은 하나님께서 영원 과거와 영원 미래 사이에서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창세기 2장의 그 여인은 하나님이 영원 과거 안에서 마음속에 정하신 한 여인이다. 계시록 21장의 그 여인은 영원 미래 안에서 하나님의 목적에 도달한 여인이다. 이 두 여인 사이에 다른 두 여인이 있다. 한 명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비하신 교회이고 다른 한 명은 마지막 시기에 사내 아이를 해산한 그 여인이다. 다시 말하면 이 네 명의 여인은 한 여인의 역사의 네 단계이다. 한 단계는 영원 과거 안에 있고 그 다음 두 단계는 영원 과거와 영원 미래 사이에 있고 마지막 한 단계는 영원 미래 안에 있다. 이 네 여인이 비록 서로 다르지만 함께 모아보면 여전히 같은 여인이다. 어린 양의 아내는 에베소서 5장의 그 여인이다. 주 예수님이 곧 어린 양이시므로 에베소서 5장의 여인이 어린 양의 아내가 아닌 다른 이의 아내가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 에베소서 5장에서 말하는 그 여인은 하와와 같고 하와는 또한 계시록 21장의 어린 양의 아내와 같다. 이기는 이가 전체 교회의 일을 대신한 후에 계시록 12장의 그 여인은 계시록 21장의 여인을 이끌어올 것이다. 결국 하나님은 영원 미래 안에서 틀림없이 사탄을 완전히 처리하고 통치권을 가진 한 여인을 얻으실 것이다. 하나님은 실로 어린 양을 위해 아내를 얻으실 것이고 그분의 목적은 성취될 것이다. 이제 우리는 계시록 12장의 여인이 어떻게 21장의 여인이 되는지를 보겠다. 바벨론의 멸망. 계시록 17장 1에서 3절과 21장 9에서 10절에는 두 여인이 있는데 하나는 큰 음녀라 불리고 다른 하나는 신부라 불린다. 17장 1절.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21장 9절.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17장 3절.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21장 10절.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성령이 사람을 감동하여 성경을 쓸 때 특별히 두 여인을 지적하여 대조를 이루도록 쓴 것은 우리에게 분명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이다. 먼저 음녀에 관해 보기로 하자. 계시록 17장과 18장에서 언급된 음녀는 바벨론이다. 그녀가 한 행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았다. 왜 하나님은 그녀가 행한 일을 기뻐하지 않으셨는가? 바벨론이 대표한 것은 무엇인가? 바벨론의 원칙은 무엇인가? 하나님은 왜 계속 바벨론을 처리하고 계시는가? 왜 바벨론이 심판을 받고 난 이후에야 비로소 어린 양의 아내가 나왔는가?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사 우리로 하여금 성경 안의 바벨론이 대체 어떠한 모습인지 보게 하시기 바란다. 바벨론이라는 명사는 바벨에서 파생되었다. 우리는 마땅히 성경 중에서 바벨탑의 이야기를 기억해야 한다. 바벨탑의 원칙은 바로 땅에서 하늘까지 닿도록 건축하는 것이다. 그때 사람들은 벽돌로 바벨탑을 쌓았다. 벽돌과 돌은 근본적으로 다르다. 돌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고 벽돌은 사람이 만든 것이다. 벽돌은 사람이 발명한 것이며 사람의 산물이다. 바벨론의 의미는 사람이 자기의 방법을 사용해서 하늘과 직통하는 한 탑을 세우는 것이다. 바벨론이 대표하고 있는 바는 인간의 능력이다. 바벨론은 거짓 기독교를 대표한다. 거짓 기독교는 성령으로 권위를 갖도록 하지 않으며 성령의 인도를 구하지 않고 사람의 노력에 의지하여 모든 일을 한다. 모든 것이 사람이 구운 벽돌이고 모든 것이 사람의 행위이다. 사람이 자신의 한계를 보지 못하고 도리어 천연적인 재능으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들은 진실로 주님께 주여, 당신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지 않은 사람들인 것이다. 그들은 사람의 능력으로 영적인 일을 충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들의 목적은 오직 땅에서 하늘까지 닿을 수 있는 어떤 것을 세우는 것이다. 그들은 이쪽에서 저쪽으로 통하는 한 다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하늘까지 직통하는 한 탑을 세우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일은 하나님이 용납하실 수 없다. 어떤 이는 자신에게 재능이 있어서 조금만 신학을 공부하면 설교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무엇인가? 바로 벽돌이다. 어떤 사람은 매우 총명하여 약간의 도움을 받고 약간의 지식을 축적하게 되면 즉시 복음을 전하는 설교자가 된다. 이것이 무엇인가? 바로 벽돌이다.
어떤 사람은 일을 처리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그를 청하여 교회의 사무를 보도록 한다. 이것이 무엇인가? 바로 벽돌이다. 사람의 능력으로 하늘까지 통하려고 하는 모든 것이 벽돌이다. 우리는 교회 안에 사람을 위한 지위가 없다고 다시 한번 강조해야 한다. 하늘에 속한 것은 오직 하늘에서 내려오며 땅 위의 것은 결코 하늘로 올라갈 수 없다. 사람의 문제는 바로 사람이 심판 아래 있음을 보지 못하고 자신이 재와 같고 진흙과 같음을 보지 못하는 데 있다. 사람은 높이 세우려고 하지만 하늘은 사람보다 훨씬 높다. 사람이 세운 탑이 아무리 높아도 사람은 여전히 하늘을 만질 수 없고 하늘은 여전히 사람 위에 있다. 사람이 아무리 기어오르고 아무리 높이 세운다 해도 그리고 설령 그가 떨어지지 않는다 해도 그는 여전히 하늘을 만질 수 없다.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의 계획을 파괴하신 것은 바로 사람 자신은 영적인 일에 있어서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데 있다. 구약에서 이 바벨의 원칙을 잘 보여주는 한 가지 일이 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 후에 첫 번째로 범죄한 사람은 아간이었다. 그는 무슨 죄를 범했는가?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탐내어 취하였나이다. 여호수아기 7장 21절. 바벨론은 시날 땅에 있었고 시날을 언급하는 것은 바로 바벨론을 가리켜 말한 것이다. 바벨론의 외투 한 벌이 아간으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한 것이다. 무엇을 가리켜 아름다운 외투라고 했는가? 아름다운 옷은 보기 좋게 하기 위하여 입는 옷을 말한다. 사람은 아름다운 옷을 입으며 자신을 단장하고 자신의 체면을 세우고 조금 더 돋보이려고 한다. 바벨론의 옷을 탐했던 것은 바로 치장하고 체면을 세우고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였다. 이것이 바로 아간이 범한 죄이다. 신약에 와서 교회가 시작될 때 첫 번째로 죄를 범한 사람은 누구인가? 성경은 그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임을 말해준다. 그들은 무슨 죄를 범했는가? 그들은 성령을 속였다. 그들은 그다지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주님을 지극히 사랑한 것처럼 가장했다. 그들은 자원함으로 기꺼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지 않았으면서도 사람 앞에서 완전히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행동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시날의 옷이다.
그러므로 바벨론의 원칙은 실제로는 그러지 않으면서도 그런 것처럼 위장하는 것이고 사람 앞에서 사람의 영광을 얻기 위하여 그런 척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하나의 위험은 바로 외면적으로 신령한 모양을 가장하는 것이다. 수많은 영적인 태도들이 다 위선적이며 수많은 긴 기도들도 위선적이며 수많은 기도하는 듯한 목소리도 위선적인 것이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으면서 외면적으로 그렇게 가장하는 이것이 바벨론의 원칙이다. 언제든지 우리가 자신에게 맞지 않는 옷을 입을 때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원칙 아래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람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위선을 행하는지 모른다. 이것은 신부와는 전적으로 다르다. 위선적인 일은 음부의 원칙에 따라서 한 것이지 신부의 원칙에 따라서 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람 앞에서 외식하는 데에서 구원될 수 있다면 이것은 위대한 일일 것이다. 바벨론의 원칙은 사람 앞에서 영광을 얻으려고 외식하는 것이다. 교회 안에서 사람의 영광을 얻으려고 하는 것, 사람의 지위를 얻으려고 하는 것은 바로 시날산의 외투의 죄이고 이것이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범한 죄이다. 거짓 헌신이 죄이고 거짓된 신령함도 죄이다. 무릇 참된 예배는 영과 실제로 드리는 것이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진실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기 원한다. 계시록 18장 7절에서는 바벨론의 또 하나의 상황을 말한다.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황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그녀는 황후의 지위에 앉았으며 완전히 과부의 모습을 잃었고 조금도 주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음을 느끼지 않는다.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여황으로 앉은 자요. 그녀는 정결함을 잃어버렸고 합당한 목표를 잃어버렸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원칙이며 이것이 바로 부패한 기독교인 것이다. 18장에서는 또한 바벨론의 그녀가 사치스러운 누림을 얻는 한 무더기 물건들이 있음을 보여준다. 여기에서 우리는 자신을 깨워야 한다. 한면으로 우리는 과학의 발명들을 신뢰한다. 우리는 필요할 때 많은 물건들을 사용할 수 있다. 마치 바울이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고린도전서 7장 31절 이라고 말했듯이 우리의 목적은 다만 그것들을 사용하는 데 있다. 그러나 모든 사치스러운 향락은 다른 문제이다.
모든 사치품들을 거절하고 육체로 과도한 누림에 빠지게 하는 일체의 것들을 거절하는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있다. 우리는 물건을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은 사치라는 것이다. 의복, 음식, 거처 등을 막론하고 과분하거나 필요를 초과한 것은 바로 바벨론의 원칙이다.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만 필요 이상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 우리가 필요의 원칙에 따라서 생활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사욕에 따라서 생활한다면 바벨론의 원칙 아래 있게 되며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수 없게 된다. 우리는 이미 바벨론의 원칙을 보았다. 그것은 육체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함께 섞인 것이고 사람에게서 나온 것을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으로 위장하는 것일 뿐 아니라 사람의 영광을 받기 위한 것이며 사람의 사욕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바벨론은 혼란한 기독교이자 또한 부패한 기독교이다. 우리는 바벨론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계시록 18장 4절을 보자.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고린도후서 6장 17절 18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자녀는 바벨론의 성질을 띤 어떤 일에도 참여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섞여 있는 것, 사람의 재능과 하나님의 일이 함께 섞여 있는 것, 사람의 의견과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섞여 있는 모든 상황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신다. 우리는 바벨론의 성질을 띤 어떤 일에도 참여할 수 없다. 우리는 거기서 나와야 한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들의 영의 깊은 것들에서 그들 스스로를 바벨론과 분별시키고 바벨론의 모든 행위를 심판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바벨론과 함께 정죄받지 않을 것이다.
바벨론은 바벨탑에서 시작되었고 나날이 그 세력이 커졌다. 그러나 최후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계시록 19장 1절에서 4절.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 하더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하나님이 음녀를 심판하시고 그녀의 모든 일과 그녀의 인격과 음녀의 원칙을 모두 산산이 흩어버리실 때에 하늘에서는 할렐루야의 찬양이 터질 것이다. 전체 신약 안에서 오직 계시록에만 몇 번의 할렐루야가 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혼잡하게 한 바벨론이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18장 2절에서 8절까지의 한 단락에서는 바벨론이 멸망하고 심판받은 원인을 말한다. 즉, 바벨론의 죄와 그녀가 받은 심판의 결국을 선포하고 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할렐루야를 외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셨기 때문이다. 실질적인 심판은 장래에 하나님이 집행하시겠지만 영적인 심판은 오늘 우리가 집행해야 한다. 만일 하나님의 자녀가 수많은 영적이지 않은 것들을 교회 안으로 가져온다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도 사랑을 가져야 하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할렐루야라고 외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가? 이것은 사랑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문제임을 알아야 한다. 바벨론의 원칙은 혼란이요 부정함이다. 그래서 음녀라고 부르는 것이다. 계시록에서 하나님은 몇 군데의 성경 구절을 사용해서 바벨론의 일을 말씀하셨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대단히 증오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다. 11장 18절에서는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라고 했고 19장 2절에서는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라고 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원칙을 대단히 증오하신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주의해야 한다. 우리 존재 안에 절대적이지 않은 부분이 얼마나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아야 한다. 절대적이지 못하고 어중간한 모든 부분이 다 바벨론이다.
하나님께서 빛을 주사 우리로 빛 가운데서 우리 자신의 절대적이지 못한 모든 것들을 심판할 수 있게 하시기 원한다. 우리가 이와 같이 우리 자신을 심판할 때에 바로 우리가 바벨론의 원칙을 증오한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된다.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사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밖에서 영광을 구치 않고 그리스도 밖에서 존귀를 구치 않게 하시기 바란다. 주님은 우리가 바벨론의 원칙 아래 살지 않고 절대적인 사람이 되고자 기뻐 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 계시록 19장 5절에서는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사람들아 무론대소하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라고 한다. 계시록 안에서 한 가지 매우 특별한 것이 있다. 바로 하늘의 선포이다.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나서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등은 하늘의 선포이다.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이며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부분이다. 19장 5절에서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데에는 그 원인이 있다. 한 면으로는 큰 음녀가 이미 심판을 받았고 또 한 면으로는 어린 양의 혼인날이 이르렀기 때문에 보좌 위에서 하나님을 찬미하라고 선포한 것이다. 하나님은 영원 과거부터 일을 해오셨고 오랜 기간 동안 일을 하셨는데 그것은 찬미를 얻기 위해서이다. 에베소서에서 하나님은 성도들 가운데 그분의 기업을 두셨다고 했다. 무엇이 성도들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기업인가? 사람이 하나님에게 무엇을 드릴 수 있는가? 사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오직 한 가지는 바로 찬미이다. 찬미는 바로 하나님이 성도 가운데서 얻으신 기업이다. 하늘에서 음성이 있어 선포하기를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무론대소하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라고 한다. 하나님의 목적은 기필코 이루어져야 하며 더욱 속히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하나님은 그분이 얻기 원하시는 바를 얻기 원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미해야 한다. 보좌에서 음성이 있어서 말하기를 하나님을 찬미하라고 선포했고, 그러므로 우주에는 수많은 화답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19장 6절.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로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는도다.
한편으로는 보좌 위에서 나는 선포하는 소리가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수천만 무리에 화답하는 소리가 있었다. 요한이 그 소리를 들었는데 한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허다한 무리의 소리이며 마치 많은 물소리와도 같았고 큰 뇌성과도 같았다. 여러분이 폭포에 가서 떨어지는 물소리를 들어보고 큰 바다에 파도치는 소리를 들어본다면 많은 물소리가 얼마나 큰지 알 것이다. 뇌성은 굉장히 큰 소리이다. 이 강하게 울려 퍼지는 소리와 그 웅장한 소리로 모두 할렐루야를 외치고 있다. 하늘 위에서는 선포가 있고 우주 가운데는 화답이 있고 모든 소리마다 할렐루야를 외치고 있다. 그것은 하나의 우주적인 일이 발생되었기 때문이다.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아멘. 이 선포를 읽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여기에서 당신이 왕이 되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말하지 않았다. 당신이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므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하지도 않았다. 여기에서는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라고 말했다. 하나님의 마음의 뜻은 바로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것이다. 다시 돌아가서 11장 15절의 말씀을 보자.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여기에서 우리 주는 하나님을 가리켜 말하고 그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가리켜 말한다. 그러나 그라는 대명사는 매우 기묘하게 사용되었다. 위에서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라고 했으므로 그 아래에는 마땅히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이라고 해야 맞는다. 그러나 그 아래에서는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고 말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은 곧 그리스도가 통치하심이고 그리스도가 통치하심은 곧 하나님이 통치하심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이고 하나님이 왕되심이 바로 그리스도가 왕되심임을 알 수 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셨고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셨기 때문에 그들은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할렐루야를 외치는 것이다.